이렇게 짠! 이만큼의 그릭 요거트가 나왔어요. 잘 먹겠습니다. 디테일. 어머머머, 신기하다. 오늘 살짝 웜 톤 메이크업이네요.
그죠?
음, 좋아요.
너무 예쁘다.
감사합니다.
너무 예쁘잖아.
홈앤 메이크업 최고.
어두워? 이것도 그림자 같은 거 많이 져?
아니요, 아니요. 지금은 딱히 없어서. 아,
좋아요. 계속 좋아요. 좋아요. 그대로, 그대로. 좋아요. 좋아요. 계속 좋아요. 어, 좋아요. 좋아요. 계속. 계속. 좋아요. 살짝 저 보고, 오케이. 좋아요. 좋아요. 네.
안녕. 저는 지금 촬영 끝나고 집에서 쿨쿨 자다가 골프 레슨 시간이 되어서 부랴부랴 나왔습니다. 화장 안 지고 자버렸어요. 그래서 잠을 깨려고 제가 맛있는 간식을 가져왔는데 음!
음. 여기가 연습. 사분삽. 실 하이브리드.
어? 그래서 오늘
치마를 입었어요.
그래서 어?
보여주기식.
어 뭐지? 네.
잘하는 것처럼.
오케이. 요거 요거 근데 괜찮 나오고 있나?
오, 나오고 있겠죠?
맞나? 이게 우리가 뒤가 좁아서.
아, 이렇게. 오, 화질 진짜 안 좋다.
네, 그래서
괜찮아요? 어차피 제 스윙만 나오면 돼.
어 잠시만요. 그러면은 요거
네.
아, 그러니까 너무 지쳐서 못해. 어느 정도 하고 들어가야지. 자야 될 거 아니에요, 저희도.
그쵸, 그쵸.
제가 열두 시간에서 열여덟 시간 하거든요, 하루에.
열여섯 시간이요?
열여덟 시간. 열두 시에, 열두 시에.
최대가 열여덟 시간이죠.
예. 어쨌든 옛날에 나 서른 몇 시간도 했어요.
와.
옛날 돈 또 올랐을 때.
어머.
근데 지금 못해, 그렇게.
그쵸.
절대 못해.
쉬면서 해야죠.
그러니까 눈이 감겨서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. 못하겠더라고.
어, 진짜 위험한.
위험하죠. 예. 그래서 안 해. 체력이 되는 데까지만 하고 말아요.
음.
전 결혼도 안 했는데 그렇게 빡세게.
아.
돈 쓰는 돈이 많아서. 엄한 데다 돈을 많이 써서. 결혼도 안 했거든요.
네.
그런데도 많이 써가지고 돈을.
어, 이거 좀 너무 야한데? 위에 안
벗은 것 같아요?
네.
살짝 올라갈게요. 이렇게 무릎. 여러분, 이게 삼십만 원짜리 앰플이래요. 진짜 짱 좋은데 이 광이랑 같이 보여주고 싶은데. 아, 어머, 죄송해요. <laughs> 바르면 이렇게 광이 난답니다.
유튜브 올라가나요?
그럼요.
멋진 팔자죠.
그죠.
팔자인 역시
아, 그게 그렇게? 저는 평소에 그릭 요거트를 만들어 먹는데요. 이 제품으로 그릭 요거트를 만들고 있습니다. 광고 아닙니다. <laughs> 이게 진짜 편해요. 이렇게 큰 플레인 요거트 사가지고 여기 거름망이 있거든요. 그냥 냅다 부어주세요. 여기 선 넘지 않게 이렇게 부어줍니다. 그리고 일 차 분리 때는 얘를 이용해서 이렇게 꾹 눌러줍니다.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유청이 뚝뚝뚝뚝 떨어지고 있어요. 이렇게 한 열다섯 시간 정도 있다가 이제 이 차 분리할 때는 얘를 꾹 눌러서 힘으로 더 짜주는 거예요. 그러면 저의 다이어트 한 끼 완성입니다. 헤헤. 쉽죠? 아이고. 이렇게 용수철로 얘를 유청을 쭉 짜준 다음에 얘를 빼면 이렇게 짠! 이만큼의 그릭 요거트가 나왔답니다. 너무 간편하지 않나요? 얘를 소분해서 이제 아침마다 먹어줄 생각입니다. 이제 이 블루베리를 넣어줍니다. 와다다다다다. 투데이넛 너트 한 줌에서 제일 좋아하는 이 견과류의 콜라보. 여기 요거트 볼 같은 게 있어서 얘가 제일 맛있어요. 그리고 베리류가, 건조 베리류가 생각보다 칼로리가 되게 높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없는 아이로. 그리고 마지막 킥! 룰로스입니다. 토마토를 깨끗하게 씻어서 이차. 그 다음에 소스 없이 먹으면 너무 심심하니까 이 저당 비비드 오리엔탈 소스를 <laughs> 잘 흔들어서 저어줘야 됩니다. 안 그러면 기름만 나와요. 저의 맛있는 한 끼 완성! 잘 먹겠습니다.
이렇게 해야 진짜 주근깨 같은 거. 이렇게 섀도우로 찍거나 이거는 티가 많이 나서.
음.
완성! 진짜 너무 금손들이세요. 이 디테일, 이 주근깨, 어머머머, 신기하다. 이제 촬영을 하러 가볼게요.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답니다. 마음에 들어요. 오, 저 이런 거 좋아해요.
저도 좋아요.
작가님 찍어도 돼요?
절 찍어야 되냐고요?
네, 출연해주세요.
아, 아 찍어도 찍어도.
와, 금손 작가님. <laughs> 제 유튜브 출연.
약간 귀 빨개지고 뭐였죠?
와, 진짜 빨개지신다. 감사합니다. 오, 냄새가 맛있어 보이는데? 윤서아, 이거 맛이 어떻다고? 그냥 그래? 알겠어. 먹어보자. 고기가 짱 잘 발라져. 주세요. 맛있는데? 와, 완전 부드럽다. 이렇게 고기를 올려서 콩나물을 이렇게 올려가지고 떡도 있다, 떡. 와, 여기 좀 근본 있는 데다. 싱숭동보다 여기가 더 나아. 나 거기가 너무 매웠어. 야, 나 진짜 콧물 흘리면서 먹었잖아. 아, 진짜? 이렇게 갈리고 있네. 너 밥 안 먹어도 되냐? 너 밥 안 먹어도 돼? 아, 소맥 맛이 나. 맞아. 맛있어? 난 먹어도 돼. 난 내일 촬영 없어.
네, 오히려 이게, 이길 수도 있지 않을까? 알코올이.
맞아. 아니야, 아니야. 근데 내일 컨디션을 생각해서. 대망의 볶음밥. 잘 먹겠습니다. 교통경찰 폴리스 와. 멋있다.
진짜 미쳤다.
어머머머. 알겠습니다. <laughs> 저는 지금 오늘 운동 가지 말까 한 삼천 번 고민하다가 마음을 부여잡고 나왔습니다. 오늘도 열심히 운동하고 내일 맛있는 거 먹어야지.
음, 웨이트만 했는데도 땀이. 네. 이제 유산소.